시작했습니다.
인사.
인사. 아직 사람 없으니까 인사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주니어예요.
사람 없어 지금.
네?
있어. 오케이, 인사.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주니어예요.
갓세븐의 잭슨입니다. Music. Music.
네.
네. 저는 왕개.
박계입니다.
네. 오, 오.
네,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방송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고백송 부르죠.
방송에서 처음, 그죠? 아, 오늘도 special한 거 있어. 뭐냐면은 여러분 알 거예요. 춤 있어요? 춤? 이번에 춤 있어요. 고백송. 아하이.
막내들 안 되겠다. 불러, 불러, 불러.
막 뱀뱀.
잘생겼다 잭슨이 형. 어?
사실 이렇게 오늘 컨셉이 빨간색인데요.
Music 네. 와, 여러분
입어도 되는지 모르겠다.
네?
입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입니다. 걸리네.
네.
이거 저 개인 옷이에요.
그러면서 Music 네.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Hi.
뮤직뱅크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처음부터 네, 안녕하세요, 주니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인사해야죠.
잭슨입니다.
Merry Christmas.
네, 밖에.
네, 오늘 준비한 무대들이 참 많은데 마마무만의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이어갈.
왕개.